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수리수리 마수리 경북 성주군 가천면 마수리에 있는 참한 촌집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차는 진입할 수 있으나 가급적이면 차는 여기다가 주차를 해놔놓고 도보로 해서 촌집까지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소형차는 마당까지 슉 올라갑니다. 바로 가야산 바로 밑에 있는 마을입니다. 만수동이라고 예전에 또 불리오기도 했습니다. 조선 택리지에 만수동이라고 이 동네가 풍수 지리학적으로 살기가 아주 좋다는 고장이기도 마을이기도 합니다. 김해 김씨성을 가진 분들이 많이 살고 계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뭐 타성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고 계시겠죠. 마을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참한 정자목 놀이터입니다. 예전에 여기서 어르신들이 장기도 바둑도 두고 그러셨겠죠. 마을회관은 저쪽에 있네. 걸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요 오면 정자목 밑에 할배들이 많이 앉아가 더위를 식히고 했는데 다 어디 가신노 할배들. 오늘 소개하는 촌집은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키가 어딘지 못 찾겠다. 주인장한테 다시 물어보고 또 아니면은 본 촌집 내부를 보고 싶다면 하루 전날 전화를 주십시오. 제가 키가 어딘지 도저히 못 찾겠다 나는. 이야, 이 앞자락이요. 석축공사 쌓아놓은 거 봐. 옛날 호박돌로 손수 사람 손으로 쌓은 석축입니다. 앞자락에 감나무 한 그루, 참다래. 정겹다 그죠? 돌담이. 가죽나무, 감나무, 참다래나무. 요 밑에 정자 한 동 지났네.
오늘 소개하는 촌집입니다. 컨디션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내부 외부 수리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올린 가격은 상당히 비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선에 위에 텃밭부터 가보자. 경북 성주군 가천면 마수리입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배나무 한 그루. 진짜 토종 똘배나무가 배가 주렁주렁 열렸네. 파밭으로 감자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네요. 이건 자두나무네. 어이구요, 감자밭이 애법 크다. 감자밭입니다. 감자밭, 감나무도 뒤쪽에 또 식재되어져 있고, 가죽나무, 탱자나무 식재되어져 있네요. 총 대지 면적이 다 합쳐가지고 이백삼십칠 평입니다. 차량 진입은 가능하나 깔빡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차는 저 정자목 보이죠? 저 앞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들어오셔야 되겠다. 아담하고 투박하고 소박하고 촌집 마당에 들어왔습니다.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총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칠 평이고요. 우채 아홉 평, 아래채 아홉 평. 우채는 사용승인 일자가 천구백십육 년도에 사용승인을 얻었고요. 동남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채 사용승인 일자가 천구백오십 년도에 사용승인을 얻었고요. 어, 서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일반 목조의 강철 기와 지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촌집 앞에 작은 정자 한 동. 어쨌든 뭐 이렇게 저렇게 지어도 정자는 정자죠. 옆에 참다래 나무 식재되어져 있어서 주렁주렁 열리겠다, 그죠? 텃밭이 있고요. 감나무, 툇마루, 그래도 석가래하고 대들보는 살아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내가 키를 못 찾겠다. 다시 단디 물어보고 하루 전날 전화를 주시면은 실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채 아궁이 솥입니다. 여기가 뒤편입니다. 뒤안이 깨끗하네. 엄나무. 이거 무슨 나무고? 이거 엄나무. 뒤안이 깨끗해. 가스 난방이가 기름 난방이가. 또 옆에 자투리 텃밭 공간, 장독대, 은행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는데 조금 아파 보여. 저 위에는 말랐다. 소나무는 건강한데 소나무를 잘랐는데 그 사이에서 또 소나무가 또 자라났네. 그 신기하네. 응? 신기해. 이건 진짜 혼방 우리 육송이다. 자, 한옥 내부를 보고 싶으면은 하루 전날 전화 주시고요. 본 한옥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 노부부 기촌주택, 산골살이 주택, 그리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심신 수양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해발이 삼백이십칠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본 한옥 촌집에서 생활 편의시설 가천면 소재지 십이 분, 성주 읍내 이십삼 분, 그리고 중부 내륙간 성주 아이씨 이십 분, 대구 시내 한 시간 십 분, 부산 시내 두 시간 이십 분, 서울 시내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차는 가급적이면 저 정자목 있는데 저기다가 주차를 해, 세워놓고 주차를 해놓고 걸어서 들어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나는 뭐 차 먹고 들어오겠다 싶으면 알아서 먹고 들어오세요. 차 먹고 들어왔네요. 실내를 못 보여드려 아쉽다. 그리고 지금 올린 가격은 조금 세다. 내외부 리모델링비 감안해서 절충을 많이 해야지 팔리겠다.
수리수리 마수리 인기 많은 동네입니다. 이 동네가 옛날 어른들이 손으로 순수 쌓아 올린 돌담입니다. 전기통신, 통신시설 연결 가능합니다. 인터넷, 씨씨티비 설치 가능하다. 서까래하고 대들보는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지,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골목골목들이 꼬맹이들이 뛰댕기고 놀았던 옛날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이 동네도 우리 학교 동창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가시나들 잘 있나 모르겠네. 이런 뭐 자식들 잘 있나 모르겠네. 동창에 나왔나? 차는 요 앞에다가 파킹을 시켜 놓으시기 바랍니다. 정자도 한 동 있고 저쪽 운동하는 기구도 있고 수리수리 마수리 만수동입니다. 바로 가야산 국립공원입니다. 주차 공간이 넓어 좋다. 에따 가야산 좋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